은퇴 후의 평화를 위협하는 이웃, 피해야 할 세 가지 유독한 유형. 은퇴는 인생의 황금기라고 생각됩니다. 현관에서 모닝커피를 마시고 정원을 가꾸고 친구 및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이 고요한 비전이 지옥의 이웃들에 의해 방해받는다고 상상해보세요. 모든 퇴직자가 행복한 고독 속에서 살 만큼 운이 좋은 것은 아니며 일부는 시간이나 나이가 아니라 바로 옆집에 사는 사람들의 포위 공격을 받고 평화로운 안식처를 찾습니다. 스트레스 없는 은퇴를 추구하는 경우 반드시 피하고 싶은 세 가지 이웃 유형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단지 성가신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의 평화에 대한 본격적인 위협입니다. 이소프, 남성적으로 건망증이 있는 우편물 보관자 선택적. 기억 상실증을 앓고 있는 분실물 보관소에 해당하는 인간의 조, 만나보세요. 그는 두 집 아래에 살고 있으며 다른 사람의 우편물을 일시적으로 보관하는 것을 비공식적 의무로 삼았습니다. 긴급한 신용카드 명세서요. 만료된 쿠폰과 수십 년 된 내셔널 지오그래픽 문제 아래 어딘가에 묻혀 있습니다. 생일 파티 초대장이요. 소파 쿠션과 그가 그것을 마지막으로 본 곳이 어디인지에 대한 막연한 기억 사이에서 길을 잃었습니다. 조는 해를 끼칠 의도가 없습니다. 그는 단순히 우편 혼란의 걷는 소용돌이일 뿐입니다. 패키지는 마술처럼 사라지고 결제 알림은 모호하게 만료되며 낡은 신발끈보다 인내심이 더 빨리 얇아집니다. 그가 악몽인 이유, 메일 기억 상실, 청구서, 연애 편지, 폐거 통지서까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거짓 약속, 지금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내가 세탁실에 놔뒀나요? 로 바뀌네요. 연체료 산사태, 그의 식탁 위에 읽지 않은 잡지가 쌓이는 것보다 벌금이 더 빨리 쌓입니다. 오후 낮잠을 아마추어 탐정 활동으로 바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그를 피하세요. 은퇴는 휴식을 취하는 것이지 우편물을 주제로 한 미스터리에서 사립탐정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품 이웃 내 드라마 igniter, 일명 캐런. 캐런은 자기 주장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의견을 무기화합니다. 잘못 놓인 잔디 의자 하나가 인근 법원으로 나선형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소함에 너무 가까이 주차했나요? 긴급회의를 준비하세요. 토요일에 그릴 세션이 있나요? 소음 수준과 탄소 배출량에 대한 원치 않는 논평을 기대하세요. 어느 날 당신은 레모네이드를 마시고 있었는데 다음 날 당신의 수국이 그녀의 베고니아의 그늘을 드리우는 이유를 설명하기 위해 소환되었습니다. 그녀의 초능력, 두더지 언덕을 산으로 바꾸고 모든 보도 말다툼을 법정 드라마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그녀가 유독한 이유, 감정적 채찍질, 상호작용할 때마다 카페인이 쏟아지는 것보다 혈압이 더 높아집니다. 탈출 금지 조항, 봄에는 소문이 민들레보다 빨리 퍼집니다. 사소한 것부터 서사적인 것까지 그녀는 소금통을 연속극으로 바비큐를 전쟁터로 바꿉니다. 사소한 권력 싸움보다 평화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멀리하십시오. 누구의 애완동물이 장미 덤불 뒤에 무엇을 남겼는지 논쟁하며 논쟁을 벌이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습니다. 이웃 넘버 3. 감시술탄 캐밀라는 자칭 블록의 보안 황제입니다. 그녀의 감시 시스템은 포트녹스를 스파이 스릴러에 필적할 수 있는 모션 센서, 고화질 카메라, 적외선 추적 기능을 갖춘 소박한 모습으로 만듭니다. 뒷마당에서 바비큐를 하시나요? 사교 행사라기보다는 틱톡 다큐 시리즈에 가깝습니다. 그녀는 UPS 배송부터 일요일 낱말 맞추기 루틴까지 모든 것을 지켜봅니다. 새벽 3시에 창문을 열면 5분 후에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릴 것입니다. 그녀에게 프라이버시는 권리가 아니라 허점입니다. 당신이 감시탑 소장과 거래하고 있다는 징후. 이글 아이 업데이트. 당신의 며느리가 또 비뚤게 주차했습니다. 당신이 알고 싶어 할 줄 알았습니다. 신문 전술. 왜 당신의 손자가 내 튤립 근처에서 스케이트보드를 탔는지 설명해 주세요. 생활 방식으로서의 편집증. 그녀는 한때 다람쥐를 무단 배회 혐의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은퇴는 끊임없는 조사를 받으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해방되어야 합니다. 빅브라더의 재부팅에 앞줄이 아닌 자유를 원한다면 거리를 유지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빅브라더의 다음 음모 팟캐스트의 스타가 될 위험이 있습니다. 아, 당신의 황금시대는 더 좋아질 자격이 있습니다. 은퇴는 중재자, 형사, 용의자 역할을 할 때가 아닙니다. 이 삶의 단계는 혼돈이 아닌 기쁨을 키우기 위한 것입니다. 이웃을 현명하게 선택하십시오. 갈등, 혼란 통제를 통해 성장하는 사람이 아니라 인사하고 경계를 존중하며 상을 받은 달리아 재배에 대한 조언을 제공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세요.
한계를 설정하세요. 드라마를 redirection합니다. 개인정보 보호에 투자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의 평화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은퇴할 때마다 조화가 히스테리를 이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어서 평온함을 유지하세요. 결국 당신은 그것을 얻었습니다.
원치 않는 스포트라이트.
은퇴가 리얼리티 쇼가 될 때 밑프레임에서 벗어나는 방법. 아, 은퇴, 한가로운 아침, 서두르지 않은 산책, 그리고 체계적이지 않은 하루의 달콤한 자유가 있는 황금시대. 하지만 당신의 평화로운 나날이 갑자기 예상치 못한 출연진과 함께 출연한다면 어떨까요? 그녀는 당신의 쓰레기 일정을 감시하고 식료품 선택을 비판하며 당신의 삶을 연중무휴 다큐멘터리 시리즈로 바꿔줍니다. 첫 번째 장면. 감시 애호가 당신은 팔에 가방을 잔뜩 들고 막 가게에서 돌아왔습니다. 문에 다가가자 길 건너편에 레이스 커튼이 희미하게 펄럭이는 것이 보입니다. 오늘은 바람이 없기 때문에 이상합니다. 그 뒤에는 젠킨스 부인이 손에 쌍안경을 들고 마치 야생동물의 행동을 기록하는 것처럼 메모를 적고 있습니다. 주제가 당신이라는 것을 제외하고 빵 한 개 대신 두 개를 샀나요? 유명한 오전 9시 3분에 커피를 마셨나요? 불규칙한 패턴, 비정상적인 활동 아래에 신고하세요. 오후 8시 이후에는 쓰레기를 버리는 것을 잊어버리세요. 그렇다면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릴 것입니다. 괜찮아, 얘야? 너 일정에서 벗어난 것 같은데? 은둔? 그것은 단순한 선호가 아니라 권리입니다. 하지만 이 동네에서는 당신의 집이 어항으로 변했고 젠킨스 부인이 돋보기를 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자정 간식도 비밀 작전처럼 느껴집니다. 그녀는 당신의 심야 냉장고 습격 사건을 HOA에 신고할까요? 그녀의 감시 설정은 스파이 스릴러에 필적합니다. 전략적으로 배치된 카메라는 진입로, 우편함은 물론 현관문 손잡이의 각도까지 추적합니다. 그녀의 렌즈에서 벗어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원 습관도 재활용 루틴도 심지어 차고문을 5분 동안 닫는 것을 잊어버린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장면이 원치 않는 인생 코치, 실내에서 탈출했다고 생각하는 순간 자칭 웰니스 전문가인 마르타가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단지 당신의 이웃이 아닙니다. 그녀는 자세부터 재생 목록까지 모든 것에 대한 의견을 담은 걸어다니는 테드토크입니다. 당신, 좋은 아침이에요, 마사.
아침 요가 시간에 더 가깝습니다. 얼마나 뻣뻣하게 걷는지 보세요. 당신이 커피를 마시기 전에 그녀는 당신에게 요가 수업 전단지를 건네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의 가벼운 산책은 간헐적 단식과 글루텐 프리 슈퍼푸드에 관한 세미나로 바뀌게 됩니다. 그녀는 창턱의 가장 좋은 허브, 바질은 부정적인 생각을 막아줍니다. 역시 책이 비판적 사고를 자극하는지 힌트, 살인 미스터리입니다. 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에 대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예고 없이 허브차 바구니나 집에서 만든 콤부차 키트를 들고 나타나도 놀라지 마십시오. 모두 빛나는 사용 후기로 뒷받침됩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악의가 아니라 압도입니다. 갑자기 모든 결정에는 정당화가 필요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점심 식사 후에 쿠키를 원하시나요? 마터는 당신이 포장을 풀 때보다 더 빠르게 달려들어 인슐린 스파이크와 케일칩 대안을 상기시켜줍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 은퇴는 구경거리가 아니라 안식처가 되어야 합니다. 수십 년간의 노력과 희생 끝에 당신은 평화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끊임없는 조사나 우려를 가장한 원치 않는 조언이 아니라 당신은 평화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이런 주의 깊은 눈 아래서 생활하면 일상적인 작업이 공연 예술로 바뀔 수 있습니다. 개를 산책시키는 것은 공개적인 행사가 됩니다. 정원 가꾸기는 마치 TV에 방영되는 대회처럼 느껴집니다. 식물에 물을 주는 것만으로도 모기 번식지와 생태계 파괴에 대한 논평이 나옵니다. 젠킨스 부인과 말타는 좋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적어도 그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존재는 당신이 단순히 존재해야 하는데 필요한 공간을 막습니다. 아이러니? 그들은 종종 자신의 도움이 어떻게 자발성을 억누르고 불안을 조성하며 단순한 이웃 관계를 기대의 지뢰밭으로 바꾸는 대가를 깨닫지 못합니다. 평화를 보호하세요. 그렇다면 관심을 받는 가운데 어떻게 사생활과 평온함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1. 경계를 조기에 설정. 젠킨스 부인이 당신의 정원
가꾸기 습관에 대해 묻기 시작하면
정중하게 미소를 지으며 대화의 방향을 바꾸거나 우아하게 양해를 구하십시오. 마르타에게는 단호하면서도 따뜻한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큰 도움이 됩니다. 그 이상으로 참여해야 할 의무를 느끼지 마십시오. 2. 투명화의 기술을 마스터하세요. 스마트 블라인드를 설치하고 일상을 변화시키고 갑작스러운 매장 방문을 위장해야 하는 경우를 대비해 재사용 가능한 가방을 편리하게 보관하세요. 망토가 필요 없는 은밀한 생활이라고 생각하세요. 3. 나만의 공간. 기억하십시오. 귀하의 집은 피난처가 되어야 합니다. 잠옷을 입고 맨발로 서성거리거나 해질녘에 햄버거를 굽는 등 설명이나 사과 없이 인생을 즐길 권리가 있습니다.
결국 은퇴는 성과에 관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존재에 관한 것입니다. 즉, 자신의 방식대로 자신의 삶 속에 온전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스포트라이트에서 벗어나 안쪽으로 커튼을 당겨서 당신의 황금기가 당신이 선택한 대로 정확하게 빛나도록 하세요. 위압적인 이웃을 상대한 적이 있나요? 아래에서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해 주세요. 우리는 모두 함께 평화, 개인정보 보호, 가끔 쿠키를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황금기, 원치 않는 이웃의 코미디, 그리고 생존 방법. 경쾌하고 약간 장난스러운 음악. 평화롭게 차를 마시고 조용한 삶의 리듬을 음미하게 되는 황금의 장입니다. 아니면 적어도 그게 꿈이에요. 하지만 당신의 평화로운 퇴직 후 천국이 초대받지 않은 혼란의 무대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상상해 보세요. 따뜻한 머그잔과 크로스워드 퍼즐을 들고 현관에 앉아 고요함을 즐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갑자기 이웃이 한 번도 신청하지 않은 즉석 스케치로 변합니다. 지나치게 열성적인 마당 순찰대와 우편물에 집착하는 옆집 삼촌 사이에서 평온함은 드물고 잊혀진 향신료처럼 느껴집니다. 당신의 고요한 황혼기를 생존 시트콤으로 바꿔줄 캐릭터들을 만나보자. 이웃 하나. The Lawn Dictator, 일명 Bob the Blade. 밥은 자신의 잔디밭을
관리하지 않습니다. 그는 잔디밭을 두고 전쟁을 벌입니다. 튤립 하나하나가 엄격한 심사를 받는 군인이다. 그의 잔디 깎기 기계는 단순한 기계가 아닙니다. 새벽에 일일 점검을 알리는 전쟁 북입니다. 그는 마치 왕의 법령에 따라 심판을 받게 될 것처럼 흙을 다듬고 다듬고 광을 냅니다. 당신의 마당, 밥에게는 단지 조경이 아니라 개인적인 일입니다. 우편함 근처에 민들레가 피어 있나요? 직접적인 모욕, 도전, 무기 호출, 이것이 문제인 이유. 소음공해, 새소리나 부드러운 바람은 잊어버리세요. 아침에는 이행정 엔진의 굉음이 들립니다. 낮잠 시간 취소. 갑자기 기하의 유기농, 야생동물 친화적인 정원이 공공의 실패처럼 느껴집니다. 울타리 너머에서 밥이 눈살을 찌푸리는 모습이 많은 것을 말해준다. 오버킬 극장.
있으면 밥이 찾아냅니다. 그는 네이비 SEAL 사냥 정보의 강도로 그것을 제거할 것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밥의 집착은 실제로 잔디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통제에 관한 것입니다. 야드 올림픽에서 낙제한 것처럼 살고 싶지 않다면 거리를 유지하거나 최소한 소음 제거 헤드폰에 투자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웃 2, 도움이 되는 우편물 수집가 조삼촌 열쇠 보관인 우편함 거리의 비공식 시장인 조삼촌을 만나보세요. 당신이 좋아하든 원하지 않든 그는 자신을 우편 운명의 문지기라고 생각합니다. 패키지를 기대하시나요? 받은 편지함을 확인하는 데 신경 쓰지 마세요. 아마도 조삼촌이 이미 그것을 가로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해서요. 그는 윙크하며 말했다. 중요한 문서? 점점 늘어나는 종자 카탈로그와 만료된 쿠폰 더미 아래에 묻혀 있었습니다. 그에게 귀하의 메일은 귀하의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도움이라는 그의 사명의 일부입니다. 불행히도 도움은 종종 혼란, 잘못된 배송, 왜 아직 보물을 요구하지 않았는지 묻는 수동 공격적 메모를 의미합니다. 이것이 당신을 미치게 만드는 이유. 패키지 패닉, 약은 어디에 있나요? 손녀의 생일 선물은 조가 돌아오는 것이 안전하자고 생각할 때까지 인질로 잡혀 있습니다. 아, 잘못된 의사소통으로 인한 대혼란. 2초 정도 걸리면 조의 어수선한 입구를 통과하는 물건 찾기 게임이 됩니다. 원치 않는 감시. 갑자기 자신의 삶이 감시당하고 있다는 느낌이 드시나요? 그건 조삼촌이 봉투가 레이더를 통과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뿐입니다. 그렇다면 조가 스스로 지정한 임무에 각주가 되지 않고 이러한 우편 관련 함정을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경계를 부드럽지만 확고하게 설정하십시오. 정중하게 그에게 다음과 같이 상기시켜 주십시오. 고마워요. 하지만 우편물은 제가 직접 관리하는 게 더 좋아요. 그래도 실패할 경우 사서함을 고려해보세요. 그리고 잃어버린 고양이 전단지와 관련된 미묘한 힌트도 고려해보세요. 은퇴는 세세하게 관리할 수 있는 두 번째 기회가 아닙니다. 이제는 당신의 시간입니다. 당신의 대본입니다. 작가 앤 라못가 말했듯이 당신을 포함하여 몇 분 동안 플러그를 뽑으면 거의 모든 것이 다시 작동할 것입니다. 그러니 계속해서 잔디가 자라도록 두고 원치 않는 조언을 무시하고 당신이 그렇게 열심히 일해서 얻은 평화를 누릴 권리를 되찾으십시오. 결국 세상의 마사와 밥에 대한 최고의 반란은 시끄럽지 않기 때문입니다. 조용해요. 잔소리보다 침묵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차를 마시고 시나트라를 켜고 완벽하게 불완전한 정원을 자랑스럽게 걷는 것입니다. 이것이 당신의 은퇴입니다. 휴식 시간은 없습니다. 간섭하지 마세요. 그냥 평화.